성인 남성을 타겟으로 지금 선물을 사야 되는데 이 코트 안에도 너무 잘 어울리겠다. 얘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완전 크게 입히면 되게 예쁘겠다. 어, 그럼 커플템인데? 지금 여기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남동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가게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연말 연시에 그 선물해야 될 일 되게 많잖아요. 오늘 이따가 약속이 있어요. 저는 약속 가기 전에 지금 선물을 하나 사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이제 여자친구들한테 선물을 하면 제가 피부 타입까지 아는 여자친구들한테는 화장품이나 그런 코스메틱 브랜드, 뭐 아니면 바디 제품 이런 거 선물 자주 하는 것 같고요. 성인 남성분들에게 선물을 해야 될 때면 사실 조금 모르겠는 게 있어서 두루두루 쓸 수 있는 패션 아이템을 선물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제가 선물을 골라야 할 당사자는 네, 삼십 대 남성입니다. 찐 남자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 저는 짜자잔, 네, 한남동 꼼데 매장에 가보기로 합니다. 근데 그거 아시죠? 그 선물 사러 가면 예상하지 않았던 내 선물도 같이 사는 거. <laughs> 쇼핑을 하러 가는 이 가벼운 발걸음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꼼데 매장을 좋아하는 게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들의 옷을 한 군데에서 볼 수 있기도 하고, 와, 여기 일 층에 오면 이렇게 신상 나이키들이 이렇게 쫙 있어요. <laughs> 스우시가 이렇게 세로로 들어갔어. 아, 맞다. 네, 이제 선물을 사러 가봐야죠. 자, 모두가 익숙하게 알고 계신 꼼데의 시그니처 패턴이죠. 아, 얘네 하얀색 나왔다. 귀여워. 자, 정신 팔지 말고 선물을 사러 가봐야죠. 자, 와, 여기 지금 제가 꼼데 매장을 여름에 왔었죠. 여름에 와가지고, 아! 제 유튜브 첫 편 형광 연두색 티셔츠 기억나시나요? 그게 아마 제가 여기서 샀던 것 같아요. 아, 얘도 너무 예쁘다. 저는 어, genderless 패션을 좋아해요. 근데 얘는 아마도 걸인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여기는 여성복이니까 패스. 오늘 제가 선물할 분이요, 일단은 굉장히 사적인 부분까지 많이 아는 저의 위스키 메이트이고, 어, 썸이라고 오해할 수, 오시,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았죠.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게 어깨에 자꾸 손을 얹고 팔짱을 끼고 그래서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지만 썸은 아니다. 아하. <laughs> 선물을 사러 왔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가볍게 말씀드렸지만 삼십 대 성인 남성을 타겟으로 지금 선물을 사야 되는데 막 트렌드를 쫓아가는 사람은 아니라서 굉장히 합리적이고 실용적이고 본인의 기본템들과 어울릴 수 있는 선물을 받아야 좋아할 것 같아서 좀 기본템으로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그래서 한 삼십만 원 언더에서. 사실 이런 것도 너무 예쁘잖아요. 아마 아시죠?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버킷 얼마나 <laughs> 좋아하는지. 살포시 써보고 싶단 말이죠. 제가 오늘은 메이크업을 했으니까 살짝만 얹어서 써보면 예쁘네. 예쁘네. 이 씨디지 이거 뭐라고. <laughs> 훌륭해. 가격도 훌륭해, 선물하기에. 십이만 오천 원. 일단 첫 번째 순위. 저 은근 쇼핑을 빨리 한답니다. 그리고 그냥 진짜 뭐 동료들 생일이나 이럴 때는 여기서 이제 기본 티 진짜 많이 사줬어요. 이게 또 흰 티도, 와? 얘 새로 나왔다. 새로 보는 패턴인데 얘 너무 예쁘다. 얘네 꼼데에서 되게 큰 박시한 핏으로 나오는 애들이 있거든요. 자켓 벗고 반팔만 입고 있어야 될 땐 이런 티 고르는 거죠.
로고.
네, 그럼요. 이 로고가 왜 이렇게 중요한지 모르겠어. 심지어 이 스탠다드 핏은 이게 라지, 이게 지금 라지예요, 사이즈가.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박시한 핏이라서 이게 미디움이거든요. 근데 미디움이 너무 멋있죠. 지금 나 오늘 운동화랑 내 청바지랑도 잘 어울려. 얘 이 번. 마음에 들어. 나도 사고 싶다. 어, 그럼 커플템인데? 이 내려가는 경사길에도 이렇게 옷들이 디피가 돼 있어요. <laughs> 아, 이 치마 진짜 귀엽다. 아, 팬츠구나. 여기 이렇게 스커트처럼 위에 있는데 사실 지금 패턴 보니까 두 개가 이제 한 제품인 것 같아요. 이거는 패션을 좋아하는 친구가 아니면 약간 선물했을 때 얘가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지? 약간 이런, 이거 혹시 교환 영수증 어디 있니?
옷 패션 진짜 좋아하는 남자, 패션 별로 관심 없는 남자.
네. 옷 좋아하는데 이렇게 툭툭 입는 사람 멋있는 것 같아요. 매번 트렌드 쫓아가는 거는 제가 성향이 안 맞아서 좀 약간 무섭다, 약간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laughs> 그리고 <laughs> 제가 약간 국룰처럼 따르는 거, 이렇게 뭔가 스타일이 너무 단정한 사람한테는 체크를 입히면 안 좋더라고요. 왜냐면 맞아요.
현대생 느낌?
빙고. 완벽하게. 그래서 이런 거를 만약에 좀 멋을 내시는 분이고 막 머리도 이제 미용실에서 좀 정리를 잘 하시는 분이 그래서 막 안경 같은 거 같이 끼면은 되게 멋있을 수 있는데 체크를 잘못 선물하면 지금 막 공부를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나서. 근데 저도 사실 조금 그런 얼굴이어가지고 지금 입으면 저 시골 가야 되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요번 선물의 버짓은 삼십만 원 언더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생각해보면 아마도 이제 티셔츠나 아니면은 팬츠, 아, 슈즈도 가능하겠다. 아, 근데 여기 이제 또 요런 애들은 금액이 맞을 수도 있겠다. 사십삼만 오천 원. 얘는 꼼데가르송이랑 나이키 콜라보네요. 근데 예쁘다. 이 운동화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기 발 이 족형에 따라서 아, 이 제품은 내가 반업한다, 뭐 아니면 이 제품은 내가 일업한다, 이런 게 이제 쫙 데이터로 있는데, 어, 오늘 제가 선물을 해야 되는 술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보통 어, 너는 키가 크니까 네 발 사이즈보다 크게 신는 게 더 보기 안정적이다. 그래서 본인 발은 뭐 이백칠십이어도 뭐 제가 선물을 한다면 보통 이백팔십을 해버리던가. 그래서 왜 맨날 큰 걸 선물하냐라고 하지만 그게 더 멋있다 라면서 이제 저는 약간 우기는 편이죠. 그거 알죠? 겨울에 컨버스 신으려면 꼭 차 있어야 되는 거. <laughs> 발 너무 추운 거. 이흐. <gasps> 우와, 이런 거 컬러 정말 예쁘다.
저 지금 선물 사러 가는 정신을 잃으면 안 되죠.
얘 너무 예쁘다. 이거 그냥 어떻게 봐도 이청아 옷 아니에요. <laughs> 선물 사러 온 거잖아요. 조끼야. 근데 너무 부드럽다. <laughs> 비쌀만 했네. 원피스였어요. 이 코트 안에도 너무 좋- 저 지금 선물 사러 가는.
저 지금 선물 사러 정신 팔지 말고.
자, 정신 팔지 말고.
남자 선물.
<laughs> 아, 그죠? 너무 제 거 보고 있죠? 근데 남자 선물 고를 때도 사실 제 걸 보고 있어요. 근데 얘도 너무 예쁘다. 아, 얘 입어보고 싶어. 아니에요. 저 지금 방송 중이에요. 볼거리를 마련해드리고자 억지로 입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 입은 거 보고 싶으실까 봐 입는 거예요. 제가, 제가 좋아서 입는 거 아니에요. 어, 뭐야, 멋있어. 와, 요즘에 완전 맥시한 긴 코트 유행하는 거 아시죠? 이것도 예쁘다.
멋있다. 제가 이 디자이너를 좋아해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약간 남성용 코트 같은 것도 <laughs> 가지고 있고, 이게 지금 또 얼마야? 음, 백구십팔만 원이야? 옷 사고 싶다. 세상에는 왜 이렇게 예쁜 옷이 많을까? 아, 귀여워. 까만색, 베이지색이 있는데 이 색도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쁘죠? 저는 버킷을 좋아하는 게 머리 막 휘날려서 막 기름지거나 아니면 떡지고 그러면 얘네는 저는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놓으면 되니까, 캡들도 그 창이 굉장히 많이 말려있는 게 제가 맨날 이렇게 말아가지고 주머니에 꽂아서 다녀요. 근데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모자가 많이 틀어지니까 이제 버킷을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니트도 너무 예쁜데? 이런 거 완전 크게 입히면 되게 예쁘겠다. 이게 라지. 어, 이건 내가 입어도 예쁘겠어. 이것도 입어볼까요? 그죠? 이것도 이따 같이 입어봐야겠다. 아, 그럼 이제 선물을 곧 결정해야겠네. 운동화랑 내 청바지랑도 잘 어울려. 예쁘다. 어, 이건 내가 입어도 예쁘겠어. 자, 이제 제가 여기서 고른 모든 옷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아까 제가 그 오버핏 사이즈라고 했던 그 티셔츠 미디움인데요. 미디움입니다. 예뻐요. 제가 딱 좋아하는 핏이 일단 암홀도 너무 넓고, 그리고 일단 이 로고가 저는 가운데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티셔츠 살 때 약간 큰 사이즈 티셔츠를 선호하는 이유가 원래도 옷을 좀 manish하게 입는 편인데 이 목까지 완전히 딱 떨어지게 입으니까 더 manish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목이 좀 넓어지면은 아무래도 이 목선도 보이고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굉장히 간단한 액세서리를 했을 때 그것들이 보이면서 좀 그 너무 남자애 같은 룩을 좀 중화시켜주는? 으쯔 유튜브 보신 분들은 제가 목을 엄청 늘리는 거. 오늘의 제 술친구에게 선물한다면 요, 요 사이즈 너무 좋은데요? 이 티셔츠는 상당히 합격입니다. 여기에다가 저 스투시 니트를 한번 입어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자주 오는 옷가게에서 <laughs> 제가 무슨 사이즈 좋아할지 알고 아예 엑스라지를 넣어주셨는데 예뻐. 안 예쁘다고요? 근데 제가 이런 약간 스트리트한 무드의 옷들을 좋아하는데 여기에 약간 웜 톤 컬러의 옷들을 입으면 어, 하여튼 약간 좀 얌전해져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약간 이런 어떤 네온 컬러 아니면 이런 약간 쿨 톤 컬러들의 옷들을 좋아하는데, 이러면 이제 인스타 이런 거 찍는 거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오, 예쁜데요? 만약에 이렇게 입는다라고 하면 약간 이런 컬러의 팬츠를 입으면 좀 더 뭔가 안정돼 보일 것 같다. 어, 생머리여야겠다. 일 번, 이 번. 어떤 게 나아요? 고민되네. 고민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오늘 여기서 제 술친구의 선물을 고른다면 이 모자는 제가 좀 빌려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이 티셔츠를 선물한다면 어, 티셔츠가 제 버짓 안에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선물은 미디움을 하고 저는 스몰을 사고 필요할 때 바꿔 입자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니트 같은 경우는 어, 선물 받는 당사자에게는 조금 활용도가 떨어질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조금 고민이 되네요. 어, 오늘 꼼데가르송 매장에서 청아픽은 근데 미디움이 너무 멋있죠? 예쁘다. 어, 이건 내가 입어도 예쁘겠어. 옷 입었더니 더워요.
네. <laughs> 사이즈 괜찮으셨어요?
<laughs> 아, 얘는 네, 근데 원래 저는 한 사이즈 더 작게 사볼까도 했는데 들어오나요?
음. 또, 어, 근데 언제가 들어올지는 몰라가지고.
아, 혹시 들어오면 연락을.
네, 드릴게요.
네.
<laughs>
오늘은 선물이어서 이 사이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청아픽은 바로 이 티셔츠인데요. 일단은 이 로고가 가운데에 온 게 너무 예쁘다는 생각을 했고, 솔직히 말하면 가장 마음에 든 건 사이즈입니다. 왜냐면 이 사이즈가 똑같은 흰 티인데도 굉장히 사람을 좀 패셔너블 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그리고 네, 흰 티셔츠는 만능이잖아요. 아마 가장 활용도가 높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선물의 주인공한테 살짝 문자를 해놔야 되겠구만. 야, 전화 왜 안 받아? 어.